첫 번째는 청약통장을 지킬 수 있냐는 겁니다. 물론 방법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의뢰하시는 분들의 경우 보통은 청약통장이 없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미 해약하셔서 사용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신데요. 간혹 청약통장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분들은 청약통장이 오래된 경우가 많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지켜오신 거죠. 이런 분들의 경우 개인회생을 하면서 청약통장을 계속 유지하길 원하시는데요. 청약통장을 지킬 수 있냐 없냐는 청약통장에 가입한 은행에 채무가 있냐 없냐에 따라 달라지겠습니다. 청약통장에 가입한 은행에 채무가 있는 상황에서 개인회생에 들어가시면 채권자인 은행이 청약통장을 강제로 해지해버립니다. 그리고 상계를 해버립니다. 상계는 쉽게 말씀드리면 통장에 들어있는 돈을 채무 변제에 사용한다는 겁니다. 채무자의 동의 여부는 상관없습니다. 상계는 법에서 정해진 권리이고요. 은행에서 강제로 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에 가입된 은행에 채무가 있으면 강제로 해지되고 청약통장에 들어있던 돈은 은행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가지 정도를 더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청약통장을 지킬 수 있냐는 겁니다. 물론 방법은 있습니다. 청약통장이 가입된 은행의 채무를 없애버리면 됩니다. 갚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채무 금액이 크지 않다면 어떻게든 갚을 수 있겠지만 채무 금액이 크다면 현실적으로 갚기 어렵겠습니다. 갚으려면 대출을 새로 받거나 대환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개인회생을 고민할 정도가 되시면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겠습니다. 갚으실 수만 있다면 청약통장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개인회생을 앞두고 있는데 청약통장을 지키는 것이 과연 실익이 있을지 고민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삼 년 뒤 면책받은 직후에 청약을 해서 집을 구매할 만큼의 큰 금액이 바로 대출되지는 않습니다. 현실적인 문제까지 고려하셔서 잘 판단하시고요. 또 개인회생에도 직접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백팔십오만 원을 제외하고 전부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월소득이 적을수록 청산가치가 클수록 청산가치는 개인회생에서 큰 제약이 됩니다. 청약통장에 들어있는 돈은 매우 많은데 반대로 월소득이 너무 적다면 극단적이긴 하지만 개인회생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꼭 확인해 주시고 상담하실 때 말씀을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보실 문제는 청약통장의 해지와 관련된 것입니다. 청약통장이 가입된 은행에 채무가 있어서 유지가 불가능하신 분들이 고민하셔야 할 문제입니다. 청약통장을 유지한 채로 개인회생에 들어가면 상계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은행에서 가져가 버린다는 겁니다. 청약통장에 들어있던 돈이 그대로 해당 은행의 채무 변제에 사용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은 개인회생 들어가기 전에 청약통장을 먼저 해지하셔야 하겠습니다. 개인회생하면 채무자가 내는 변제금으로 상환이 되는데 굳이 내 생돈을 채무 변제로 날릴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청약통장 미리 해지하시고요. 해지하시고 받은 돈은 잘 사용하셔야 합니다. 편파 변제 하시면 안 됩니다. 사용처 소명 다 되어야 합니다. 돈을 받으시면 해당 은행에는 채무가 있으시니까 다른 계좌로 옮기셔서 체크카드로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의하실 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청약통장에 가입한 은행에서 발급한 카드 채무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게 은행마다 카드사마다 다릅니다. 또 비씨카드인 경우도 따져봐야 합니다. 복잡하니까요. 그냥 은행에서 발급한 카드 채무는 은행 채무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고 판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청약통장 담보대출의 경우인데요. 청약통장 담보대출은 채권자 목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다만 청산가치에 반영될 때 담보대출 금액을 뺀 금액이 청산가치에 반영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